마을 분들은 삼삼오오 모여 돌아가면서 작업을 도와주는데요. 자연산 석화는 껍질이 두껍고 단단해서 까는 게 녹록지 않습니다.
여기서 이렇게 딱 쥐어가. 요놈을 커다란 놈을.
껍질이 억센 만큼 굴이 통통하고 단맛이 강하다고 합니다.
요 석화 있는 뻘이 위에서 육수가 많이 내려와요. 그래갖고 육수하고 바닷물하고 이렇게 만나. 거기서 활용을 해갖고 이렇게 물이 딱 돌아요. 그러니까 요것이 석화가 첫째 연고 좋고 또 오염도 안 되고, 그러니까 이 석화가 이 성장률이 좋아요. 잘 크고.
굴은 먹는 방법이 다양한데요. 다른 굴 음식에 비해 석화구이가 대중 음식이 된 건 불과 얼마 되지 않습니다.
어떤 땅에다 놔도? 그러니까 옛날에는 고무굴지를 몰랐거든요. 이제 끓여만 먹고 이렇게 해 먹을 줄만 알았지 구워 먹을 줄은 몰랐어요. 네, 그런데 이제 지금은 사람들이 영리해갖고 개발을 해갖고 구워 막 장작불에 구고 막 그런 게 굴이 제일 맛있어요.
아주 부러울 정도로 다들 맛나게 드십니다. 그 사이 이성선 씨 아내가 마을 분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합니다. 물론 주 재료는 오늘 따온 싱싱한 굴이죠. 굴을 넣고 끓이시려나 봅니다. 가래떡도 들어가는데 색이 다양합니다.
봄에 쑥 한참 좋을 때 쑥 좀 캐고 치자는 또 가을 겨울에 나오잖아요. 그래서 치자하고 쑥으로 색깔을 낸 거예요.
다른 어떤 양념 없이 천일염만으로 간을 맞추는 게 맛의 비결이라면 비결인데요. 그런데 뭔가 하나 빠진 것처럼 굴국이 왠지 허전해 보입니다. 네, 맞습니다. 매생이를 빼놓을 수 없죠.
굴도 그렇고 매생이도 그렇고 한창 제철이기 때문에 영양 성분이 아주 높게 함유되어 있고요. 굴은 잘 알다시피 바다의 우유라고 할 만큼 칼슘 함량이 높은데 이 매생이 또한 칼슘 함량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둘을 같이 어울려서 먹었을 때 정말 겨울철에 우리 골격, 뼈, 치아 이런 거를 튼튼하게 해주는 그러한 칼슘의 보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영양 만점에 담백한 맛까지 더해진 매생이 굴떡국. 겨울철 별미 중에 별미가 아닐까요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늘 굴 따느라고 고생했어. 추운데 다 해. 안 그랬지?
네, 자네.
안 그랬지?
자네가 고생했네.
김치를 떠봐야 잘한다 그래.
여기 있네.
왔다, 매생이국 맛있네. 아야, 매생이국 먹을 때마다 나 생각이 나서 그러네.
영감이 생각난가?
매생이 막 나오면 용서이 가지. 아무리 비싸도 다른 것은 사고 먹으면 비싸다 하는데 매생이는 아무리 돈을 많이 주고 사고 와도 비싸다는 소리 아니야. 자기가 좋아하는 게. 그런데 내가 먹을 때마다 생각 안 나겠는가?
<laughs> 네. 그래서 음식의 맛은 추억이라고도 하죠. 여러분, 매생이 굴떡국 하면 어떤 이가 떠오르실지요? 겨울에서 초봄까지 바다 가득 솟아있는 매생이빨은 남해에서 볼 수 있는 장관이 됐습니다. 하지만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이 바다는 매생이가 아닌 김양식장이었습니다. 수출이 줄고 생산량이 많아지면서 상품 가치가 떨어진 김 대신 매생이를 키우기 시작한 거죠. 삶에 지친 사람들에게 바다는 매생이라는 새로운 선물을 준 것입니다. 매생이는 쉽게 얘기해서 이 돌에 붙어 사는 이끼죠.